주 전공이 사회복지학과예요. 그런데 지금 멋사에 들어와서 frontend를 하고 있는 거라서 저처럼 이렇게 비전공자도 함께 개발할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, 그리고 대상도 이렇게 탈 수 있기 때문에 모든 분들께 <laughs> 추천하고 싶습니다.
정말 내 모든 걸 쏟아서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은 해커톤 당일이라는 생각을 하는데, 단기간에 뭔가 내적 성장을 이뤄내고 싶어, 싶으신 분들이라면은 어, 한 번쯤 해보시는 거를 추천합니다.
많은 경험과 협업, 아, 죄송해요. 아니, 열정 있는 분이라면 많은 경험을 쌓을 수 있으실 겁니다.
팀 프로젝트를 경험해보고 싶은 학생들이라면 꼭 해봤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. 멋대 활동을 하면서 프로덕트에 대해서 토론도 하고 그리고 그걸 디벨롭 시키는 과정에서 나오는 다양한 아이디어들이 되게 가치 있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러한 경험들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